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세기전 모바일 조각작과 그 다음에 마장기 콘텐츠에 대해서 떠들어 보도록 할게요. 조각작 같은 경우는 스토리 4-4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지역조사 콘텐츠가 오픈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조각을 캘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3번씩 캘 수가 있고 초기화 횟수는 5시, 오전 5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일별 2배 보상이 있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조각작을 진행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1단계부터 6단계가 나눠져 있고 최대 얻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 가지고 최대한 빨리 6단계를 클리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보상 설정이 있는데 보상 설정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영웅을 선택해서 조각을 할 수도 있고 가지고 있지 않은 영웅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조각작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28개라고 써있는데 28개 중 28개가 모두 다 랜덤으로 뜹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희귀 등급 2개, 영웅 등급 2개, 전설 등급 1개 있잖아요. 여기 중에서 랜덤으로 뜨는 거예요. 랜덤으로. 뭐 확정적으로 몇 개 주는 건 아니고 랜덤으로 뜹니다. 그래서 운이 나쁘면 0개가 뜨는 경우도 있고 운이 좋으면 8개가 뜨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번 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개 요일 보너스로 2배 받았군요. 그래서 8개구나. 2개, 4개, 그리고 여기 4개. 어? 봐요. 여러분들, 우리의 행복회로는 부셔졌습니다. 결국 창세기전 모바일도 조각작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픽업 배너에서 영웅만 뽑아둔다면 긴 시간을 들여서 육성을 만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부 유저분들 중에서 야, 없는 영웅도 조각작을 할 수 있으면 그 조각작을 모아둔 다음에 영웅을 소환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조각을 통해서 영웅을 소환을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쉽게도 기억의 파편으로는 캐릭터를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없는 캐릭터를 미리미리 조각을 해둘 수 있다. 그 정도의 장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1일차에는 칼스를 캤는데 8개가 떴고 그 다음에 베라딘을 캤는데 4개가 떴습니다. 4개. 운만 좋으면은 엄청나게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운이 나쁘면은 조금 약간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으로는 마장기전인데 그냥 장비 파밍 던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개의 던전이 있고 아수라는 속성이 풀, 그리고 엘제나로는 불, 이렇게 속성만 다르고 장비 파밍하는 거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단계, 2단계는 희귀부터 0 등급까지 장비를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도 얻을 수가 있네요. 근데 3단계서부터는 확률로 전설 등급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4단계도 똑같이 전설 등급. 확률이니까 뭐 운이 좋으면 먹는 거고 아니면 못 먹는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당한 만큼 꼭 갚아주겠다. 힘은.